간만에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방송은 리본카 청라지점 방송이고요. 월, 화, 수, 목, 금 매일매일 진행한다. 청라지점뿐만이 아니라 일산도 가고요, 광주도 가고요, 대구도 갑니다. 전국에 다양한 지점이 있는 이유, 저희는 직영중고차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이죠. 상담 번호로 연락만 주셔도 영화 상품권, 아 이게 이번 달이구나. 청라지점에서만 단독입니다. 청라지점 삼월 이벤트 리본카 쇼핑 라이브를 차량 보고 구매하신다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CGV 영화 관람권 두 매 증정하고 있고요. 어, 나는 집에 근처가 롯데밖에 없다. 파세요. 당근에서 <laughs> 파시면 되시잖아요. 그리고 어, 저희 오만 오천 원이라는 이유는 상담만 주셔도 오천 원, 그리고 구매까지 해주시고 구매 확정까지 해주시면 오만 원. 추가로 김신령 차장 얼굴 안 봐도 돼, 청라지점 안 가도 돼, 나는 비대면 탁송으로 받을게 하시는 분들은 제주도는 일부 지원이고요. 도서산간은 제외입니다. 전국 어디든 요 제외 지역 빼고는 탁송비 무료까지 쏘고 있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방송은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청라지점의 방송이고요. 방송을 하고 있는 저는 쇼호스트가 아닌 리본카 청라지점 세일즈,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 아, 사실 추워요. 이게 유니폼 따뜻하게 입고 내복을 입고 텐트에서 하는 방송이랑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춥습니다. 어, 여기 히터가 전혀 안 나와요. 지금 다리 안 보이시겠지만 닭살이 다 돋아 있습니다. <laughs> 백올리티비님 안녕하세요. 추워요. 춥습니다. 맨다리입니다. 스타킹 같은 거를 산 적이 없어서 맨다리 방송, 맨으로 하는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랑 색상의 어, 랭글러를 준비했습니다. 지프 랭글러 이 점 영 오버랜드 포도어의 파워탑입니다. 파워탑 뭐냐? 음, 하드탑 파워탑. 요거를 열면 자동으로 좀 더 열리거든요. 위가 거의 끝까지 고 파워탑입니다. 그러니까 이 랭글러의 오버랜드랑 좀 비교하는 게 우리 재민님은 아실까요? 셋째 아빠님 아실까요? 피디님, 이 랭글러 오버랜드랑 뭘 비교할까요? <laughs> 질문 안 해. 오랜만에 스튜디오 <laughs> 질문 안 할게. 혼자 할게요. 그렇죠. 루비콘이랑 많이 비교합니다. 루비콘이랑 많이 비교를 하는데 루비콘이, 아 이거 뭐 퀴즈 하나 낼까요? 뭐 지금 자꾸 자꾸 나가는데 체로키 보다가는 루비콘이랑 많이. 그럼 셋째 아빠님, 우리 재민님은 보시다 나갔나 봐. 내가 이제 유니폼을 입고 해야 되는데 이런 사복을 입고 해가지고 별로 꼴보기 싫어서 나갔나 봐. 자, 루비콘이랑 아, 보고 <laughs> 보고 있어요? 아, 조금 저답지 않아가지고 어색하죠. 루비콘이랑 어, 이 오버랜드랑 외형적인 디자인에서 차이가 나는 거를 찾아보시겠어요? 두 분 중에 맞추시는 분, 가장 큰 차이 맞추시는 분한테 커피 쏠게요. 루비콘이랑 그리고 이 오버랜드에서 외관 디자인, 안개등 쪽은 아니에요. 안개등이나 헤드램프 쪽은 아닙니다. 뭐가 있을까요? 피디님들 혹시 아세요? <laughs> 아니, 내 말, 지점장님, 내 말에 집중을 안 해줘요. 진짜 정신이 없다? 이거는 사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금액은 두 개가 거의 또이또이거든요. 또이또이. 근데 뭐가 틀리냐면 외형 디자인에서 여기가 그 루비콘은 플라스틱 가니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 마, 마, 아셨네요. 아셨네요. 뚜껑 열리는 루비콘 파워탑도 있습니다. 예, 있어요. 전동식. 얘도 탑. 요거예요. 그러니까 루비콘의 디자인 보시면 얘도 그렇다고 해서 철판 느낌은 아니, 그러니까 완벽한 철판은 아닙니다. 근데 바디 색상이랑 동일 형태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요거, 요거 보여주셔야 돼요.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도 틀립니다. 그 전에 어, 저희가 이 차 아닌 거를 했었을 때 어, 이게 약간 비닐 같은 걸로 씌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얘는 하드 케이스예요. 그래서 좀 고급스럽다. 근데 지금 너무 춥다. <laughs> 저 진짜 방송을 오랜만에 여기서 해서 떠는 게 아니라 너무 춥다. 자, 요렇게 열립니다. 요렇게 열리고 요렇게 오픈이 됩니다. 트렁크 적재함 자체는 좀 많이 큰 편은 아니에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방송은 현재 이 랭글러를 판매하고 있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방송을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뒷좌석 이 적재함의 컨디션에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런 부분들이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나는 부분이거든요. 많이 나는 부분인데 그래도 사용감은 살짝 있습니다. 이게 사운드, 사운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잭 이렇게. 그러면 캠핑 같은 데 가셨을 때 뒷좌석에서도 이런 걸 할 수 있다. 음악도 둥당둥당둥당 뒤에서 들을 수 있다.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오천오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천오백만 원. 이거 순서를 지켜야 돼. 이 하드케이스 뒤에 것 때문에 안 돼. 요래 내리고 요래 내리고 약한 척 요래 내리고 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 년 됐죠? 오늘이 이십오 년 삼월이니까 딱 이 년 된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에 주행거리 만 구천, 판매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이라 그러면 사실 신차 출고가에서 또 얼마나 절감이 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이 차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제가 알기로는 칠천, 칠천 정도 됐나? 맞네요. 칠천육백오십만 원. 거짓말 살짝 붙어서 팔천 정도 차량이었습니다. 이 년 정도 됐는데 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한 신차 출고가 칠천육백오십만 원 시원한, 어우 추워, 시원한 이 차를 오천오백만 원. 좀 특수한 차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음, 어, 이 차는 그랜저나 케이세븐을 구매하시는 것만큼 수요와, 수요와 공급이 완벽하진 않아도 랭글러를 찾으시는 분들, 특히 나는 루비콘이 아닌 오버랜드의 이 포도의 파워탑, 투도어도 있습니다. 포도의 파워탑을 타, 찾으신다면 충분히 이천만 원 이상 절감된 차, 주행거리는 삼만을 뛰지 않은 이 차, 사고 역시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판금 용접, 교환 없습니다. 법적 성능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직접 성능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책임을 지는 성능지가 있는데 이 차는 판금을 하거나 교환 용접을 한 적이 없는 차량이다. 지바겐 지육삼이 생각난다는데요? 왜 비웃어요? 왜? 우리 지, <laughs> 이 랭글러가 지육삼 보다가 뭘 못해서요? 지육삼 탈 거예요? 랭글러 탈 거예요? 지육삼. 지금 두 분이 너무 이른 시간에 제가 좀 또 파워 텐션으로 하니까 지금 기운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재민님 지육삼 탑니다. <laughs> 저도 지육삼 탑니다. 근데 뭐 또 우리 랭글러 오버랜드 포도의 파워탑이 들어왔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오천오백만 원에 이 차 궁금하시다. 이 차 구경하고 싶다. 당장 살지는 않아도 나는 랭글러 오버랜드를 구경하고 싶었던 적이 있다. 그렇다면 오세요. 구경만도 가능합니다. 구경해도 됩니다. 구경한다고 해서 강매하지 않습니다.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공오시면요. 오천오백만 원에 무사고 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된 칠천칠백만 원 정도였던 이 차를 구경하실 수 있고 앉을 수 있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어, 이런 차들은 <clears throat> 사실 신차가 아니라서 저희가 홈페이지에 보시면 다 체크를 해놨습니다. 외관 스크래치, 휠 스크래치, 그리고 냄새까지도 저희 매니저분들이 모두 다 체크해 놓은 상태니까요. 차량에 더 자세한 거는 유튜브 상세 보기 누르시면 홈페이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작고 소중해. 문 자체도 뭔가 작고 소중해 보여. 차체가 워낙 커 보이지만 뒷좌석에 사람이 앉았을 때 용도라던가 그 다음에 도어 쪽 포켓도 보시면 사실 칠천육백오십만 원, 팔천만 원의 차량으로 봤을 때는 조금은 아쉬움이 있다. 근데 얘는 뭐라고요? 감성으로 타는 차입니다. 감성으로 타는 차입니다. 어, 우리 두용님은 또 랭글러 파라고 하네요. 랭글러. 어, 추워 두용님. 어우, 너무 추워. 히터 고장났어요. 어우, 랭글러 색상 파란색 시원하잖아요. 사셔야 됩니다. 리본카면 파란색, 청라지점 하면 파란색. 요 파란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또 우리 고객님들 그래도 늘 들어와 주시는 고객님들이 제가 원래 목요일 열한 시 오전 방송이 아닌데도 들어와 주셨네요. 어, 저 방송 시간 바뀌었습니다. 화요일 네 시 방송, 목요일 열한 시 방송, 오전 오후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타기 전에 보여드릴 거는 보시면 지금 오버랜드 로고가 자수된 요 가죽, 여기도 보시면 뭐, 뭐 소가죽인지 악어 가죽인지 저는 알게 뭐 <laughs> 잘 모릅니다. 근데 이게 뭐 맥킨리 가죽으로 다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만 적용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그 기어봉 라인도 그렇고 오버랜드 로고 자수된 뒤에 헤드레스트 등받이 쪽에 오버랜드라고 딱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영 터보 엔진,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루비콘은요 약간 어, 오프로드, 오프로드에 조금 더 최적화된 차량, 그리고 얘는 on-road. 그러니까 오프로드는 루비콘보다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오프로드 뭐 얼마나 타실 거예요? 뭐 사하라 사막이라든지 뭐 정글도 아닌데. <laughs> 근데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거를 사시는 분들은 루비콘이 조금 더 선호도가 높고, on-road에서 좀 많은 사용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음, 그래도 이 오버랜드 요게 조금 더 인기가 많습니다. 저는 좀 오프로드 타입으로 좀 뚱땅뚱땅 이렇게 아, 이렇게 막 거친 거 내가 좋아하는데 퇴사하면 한번 <laughs> 오프로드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요 사이드 스텝 밟고 섹시하게, 섹시했나요? <laughs> 진짜 영혼 없어. 아, 나 안 해 방송. 아니 뭐 이렇게 지금 이세팔님 안녕하세요. 나 오랜만에 사복 입고 와서 좀 섹시하게 하려는데 뭐 섹시했나요? 그러니까 네. 와, 이거 감성 죽인다. 왠 줄 알아요? 뭔가 어, 랭글러만의 그 가죽 냄새가 있거든요. 저희 저번에 랭글러 한 번 있었잖아요. 그때 났던 그 내부 내장재 냄새랑 똑같아요. 아우, 아이고 추워라. 이따 좀, 아우, 에어컨 불 켜져 있었네. 아이고 추워라. 이거 미리 틀어놓을 걸. 열선 좀 틀고 시작할게요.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요. 어우, 어우, 온도 좀 올릴게요. 어우, 너무 추워라. 오늘 좀 여유롭게 천천히 방송하는 거라. 아이고 추워라 추워라 추워라. 오늘 섹시하고 이뻐요. 저 뭐 다시 시집 가도 되겠어요? <laughs> 섹시하고 예뻐. 살을 빼려다가 못 뺐는데 어, 시집 다시 가도 될까요?
그래도 adaptive cruise control 보세요. 차간 가리, 가리, <laughs> 간격 있습니다. 있고 핸들 리모컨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그런 어 이런 어 자리들이 굉장히 따닥따닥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잡았을 때에 이런 그립감이나 요런 거리는 멀 수가 있는데, 사실은 랭글러 라인을 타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의 감성으로 타는 차, 남성들이 좋아하는 차다 보니까 어, 내부적인 어떤 버튼, 물리적인 버튼들은 좀 크게 나온 편이에요. 이런 손잡이 크고, 손잡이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손잡이도 크고, 그 다음에는 뭐 또 보여드릴 거는 center fascia. 좀 전에 지브이 팔십 지금 현재 나온 어, 가장 스마트한 그런 차를 보다가 이걸 보면 클래식하죠? 클래식합니다. 이 감성으로 타시기 때문에 클래식하고 공조기 버튼, 열선, 통풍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여기 십이 볼트 aux 단자 있고요. 요게 창문 윈도우 버튼입니다. 창문 윈도우 버튼. 아, 이게 파워 윈도우에서 다운만 되고 어, 위로는 안 되네요. 다운만 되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열게요. 파워탑. 어디까지 열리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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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지금 저희 피디님이 계시는 뒤까지 다 열립니다. 뒤까지 다 열립니다. 죽이죠. 지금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썬루프 엄청 크다. 파워탑이 위로 싹 다 열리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지프 랭글러 지금 오버랜드 이 점 영 엔진입니다. 포도어의 파워탑에 요거 지금 포도어의 파워탑 싹 열린, 그래서 하늘의 별을 볼 수가 있고, 어, 차박을 하시기에 나쁘지가 않다. 요즘에 차박이 차 자체에서 하는 것만이 아니라 텐트 연결해서 뒤로도 빼기 때문에 차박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멋있는 차. 어, 몸 관리 잘하는 형들, 약간 미국 형들, 미국 형들 이런 차 좀 타죠. 오천오백만 원의 리본카 청라지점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청라지점에 오시면 구경하실 수 있어요. 구매 당장 안 하셔도 됩니다. 언젠가는 리본카 청라지점에 오셔서 구매해 주실 거잖아요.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청라지점에 오시면 정찰차를 판매하고 있는 이 차 언제든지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상담 연락만 주셔도 주유상품권 오천 원, 그리고 구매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오만 원. 어, 나는 너무나 상태가 좋아서 그냥 받아도 돼. 탁송 그냥 받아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전액 납부하시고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해드립니다. 아, 나는 그냥 뭐 다른 거 살 걸. 랭글러 가, 아니, 그 리, 루비콘 갈 걸.
반품하세요. 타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세 대의 차량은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청라지점에 오셔서 보실 수 있고요. 이 외에 삼백 대 이상의 다른 차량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 대 이상 상품화를 진행하는 축구장 두 개의 크기 직영 공장을 갖고 있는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편하게 구경하시고요. 제 연락처입니다. 제 연락처 이 아래에 있으니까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삼 연락 주시고 청라지점 방문해 주세요. 내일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